오늘 함께 봉독한 말씀을 통해서 사랑하는 이의 행적 아홉 번째 시간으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시는 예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힘과 능력, 바로 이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기도에 있음을 우리가 압니다. 베드로, 베드로가 예수님을 죽을 때까지, 죽기까지 따르겠다라고 말, 이야기를 하였지만, 그러나 결국 그가 죽기까지 따르지 못할 뿐만 아니라 오히려 예수님을 저주하고 부인하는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자기 스스로의 얼마나 자멸감이 느꼈겠습니까? 자기의 결단, 자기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곁길로 가는 자기의 모습을 볼 때에 얼마나 자기 자신을 부끄럽게 여겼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다시 한번 일어설 수 있고 다시 한번 주의 교회를 세울 수 있었던 그 이유는 주님의 기도였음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그렇다면 주님께서 언제 어떤 모습으로 우리에게 기도를 베풀어 주셨는가? 오늘 이 겟세마네 기도는 너무나도 우리에게 잘 알려진 예수 그리스도께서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기도하셨던 모습이었고, 그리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라고 하는 예수님의 탄원의 거룩한 기도가 나오는 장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세 번 반복하시면서 기도하실 때에 제자들에게 찾아오셨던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찾아오셔서 제자들에게 하셨던 말씀이 있는데, 그 말씀을 통하여서 정말 예수님의 그 기도의 초점과 그 기도의 내용이 무엇이었을까? 우리 한번 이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로는 잠든 영혼을 위하여 기도하셨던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보이고 계시는데요. 예수님께서 먼저 오르셔서 기도하신 후에 제자들에게 첫 번째 찾아오신 모습이 사십 절과 사십일 절에 나오고 있습니다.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제자들에게 오사 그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너희가 나와 함께 한 시간도 이렇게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아멘. 주님이 첫 번째 기도하고 내려오십니다. 그 첫 번째 기도하고 내려오셨을 때 제자들이 자는 것을 보게 되어져요. 그리고 그 자는 것을 향해서 예수님께서 책망하시는 모습이 보입니다. 여러분이요, 사실 잔다라고 하는 건 뭐예요? 잔다라고 하는 것은 옆에서 누가 무엇을 해도 모르는 거거든요. 심지어 잠잘 때 업고 가도 <laughs> 모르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한번 잠들면 모르는 삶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이십일 장 삼십육 절에 우리에게 말씀하시죠. 같이 읽습니다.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으라 하시니. 아멘. 여러분, 깨어 있어야 되는 그 이유 무엇이라 말합니까? 장차 올 미래가 너희 앞에 놓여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현실은 미래를 여는 문과 같지 않습니까? 내가 오늘을 살아가지만 이 오늘은 내일을 여는 문과 같아요. 그래서 이 문이 열리는 순간에 뭐가 펼쳐질지 우리가 무엇으로 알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 우리가 정말 정신 차리고 깨어 있지 아니하면 내 삶 가운데 열린 그 문 앞에 우리가 멈춰서야 될지, 아니면 가야 할지, 올라가야 할지, 내려가야 될지, 여러분이요, 이것은 깨어있는 자만이 할 수 있는 일임을 기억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면 시험에 들지 않기 위하여 깨어 기도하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이 시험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시험이 아니라 마귀가 주는 유혹, 그 유혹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마귀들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미끼를 물게 하는 거예요. 그러나 이것을 이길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오직 한 가지, 기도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기도만이 우리의 본성을 거스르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 정말 기도로 나아갈 수 있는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기도하지 못하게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사십일 절 보세요. 사십일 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할렐루야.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다. 여러분, 이 육신이 약하다라고 하는 게 뭘까요? 깨어 기도하지 못하는 그 원인, 육신이 약하다는 것이 단순히 병들었다는 걸까요? 지쳤다는 걸까요? 피곤하다는 걸까요? 여기서 말, 말하고 있는 육신이 약하다라고 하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육신의 타락되어진 그 연약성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들이 기도하지 못하는 때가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기억해야 돼요. 주님이 나를 위하여 기도하고 계신다. 그 생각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귀한 은혜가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넘쳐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두 번째로는 피곤한 영혼들을 위해서 기도하셨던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오늘 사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한번 읽겠습니다. 다시 오사 보신즉 그들이 자니 이는 그들의 눈이 피곤함이로라. 아멘. 이 사회가 얼마나 고단하고 피로한 사회인지 모릅니다. 여러분, 이 피곤에 지쳐 있을 때에 우리가 얼마나 위험한 존재인지 아십니까? 여러분, 우리가 피곤해도 결정해야 될 때가 있지 않습니까? 피로할 때도 일해야 되는 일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일들이 나의 다가오는 그 피로를 통해서 결국 우리가 옳은 선택을 하지 못하게 하고 곁길로 가게 할 때가 있다는 겁니다. 바로 이렇게 지치고 피곤한 인생들을 향하여서 주님께서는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함께 읽겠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아멘. 주님이 어떻게 우리를 쉬게 하실 수 있나요? 이사야 사십 장 이십팔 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같이 읽습니다. 영원하신 하나님 야훼, 땅끝까지 창조하신 이는 피곤하지 않으시며 곤비하지 않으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며. 아멘. 바로 하나님께서는 피곤치 아니하시고 곤비치 아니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바로 그분이 우리에게 새 힘을 주시는데 이십구 절에서 삼십일 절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고 정, 장정이라 넘어지고 쓰러지되 오직 야훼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를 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아멘. 바로 주님께서 우리에게 새 힘을 허락하여 주셔서 독수리가 날개를 치며 하늘을 오르듯이 바로 우리에게 새 힘을 허락하여 주시는데 바로 그 힘의 요소가 무엇입니까? 주를 앙망하게 하는 자. 여러분, 주님을 앙망한다는 것이 무엇이겠어요? 바로 뜻을 높은 곳에 두고 그 뜻을 향하여서 나아가는 삶에 큰 힘을 더하여 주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피곤한 육체들을 향하여서 주님이 다시 기도의 자리로 올라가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기도의 자리에 오르셔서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이 영혼들이 무엇을 향하여 가고 있습니까? 무엇을 추구하고 있습니까? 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비전으로 가득 차면, 하나님의 뜻으로 가득 차면 우리는 지치지 않고 곤비치 않고 믿음의 경주를 이루어 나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 나라에 대한 비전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이 있지 않습니까? 사라지지 아니할 그 하나님의 나라의 소망이 저와 여러분들로 하여금 새 힘을 얻게 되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주와 동행하는 영혼들을 위하여서 주님이 기도하여 주심을 보게 되어집니다. 오늘 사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일어나라, 함께 가자. 보라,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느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기도해서 자리에 내려오셨을 때에 제자들에게 하셨던 말씀이 일어나라, 함께 가자. 여러분, 지금 주님께서는 함께 가자라고 하는 그곳이 어디였겠습니까? 지금 예수님은 예수님이 빌라도로 인하여서 고난받으실 것을 아셨고, 그리고 갈보리 언덕에 오르셔서 십자가에 매달리실 것도 잘 아셨으며, 그리고 죽으시고 그 무덤에 장사되어질 것도 주님이 아셨습니다. 그런데 그 고난의 자리를 아셨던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함께 가자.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말씀하고 있는 함께 가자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너희가 나를 버리고 도망친다 할지라도 나는 너와 항상 함께 할 것이라. 여러분, 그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 부활 승천의 자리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셨던 마지막 말씀이 무엇입니까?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바로 항상 함께 있어 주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너희가 어디를 간다 할지라도, 너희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간다 할지라도, 고난의 길을 간다 할지라도 나는 그곳에 너와 함께 있을 것이다. 그리고 그 일을 위해서 주님은 끊임없이 기도로 그를 중보하고 계시는 거죠. 그래서 결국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이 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그러나 내가 너희를 위하여 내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 위하여 기도하였노니 너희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바로 주님의 기도, 그 기도를 베드로가 언제 성취하게 되었나요? 바로 그것은 베드로가 주님의 기도를 깨닫고 주님 앞에 기도를 올려드리는 순간 예수의 기도와 베드로의 기도가 합쳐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마치 전류를 얻기 위하여 콘센트에 이것을 꼽는 것처럼 바로 예수의 기도에 우리의 기도를 합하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과 내가 연결이 되어지는 겁니다. 예수님과 내가 연결되어지는 순간에 마치 태중에 있는 아이가 엄마의, 엄마의 탯줄로 연결되어지는 순간 모든 산소와 영양분이 공급되어지는 것처럼 바로 주님과 우리가 연결되었을 때에 주님의 기도를 깨닫고 우리가 주님 앞에 기도하는 그 순간에 하나님의 기도의 젖줄에 우리가 연결이 되어서 하나님의 귀한 은혜와 은총 가운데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이 거룩한 주님과의 연결이 이루어져서 주님이 기도하신 대로 잠들어 있다 할지라도, 피곤하다 할지라도, 우리가 가야 할 목표를 잃었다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기도로 인하여서 깨어나고 정말 새 힘을 얻고 그리고 주님과 함께하는 거룩한 비전의 사람이 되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